자, 이번 여름이 북한스라고 이 더위를 피해서 서점으로 많은 분들이 가시잖아요. 물론 뭐 세영 씨는 예외겠지만.
무슨 소리예요? 저도 북캉스 즐겼다고요. 뭐 책 앞에서 졸아서 그렇죠. 아무튼 이제 책 읽기 정말 좋은 독서의 계절 9월이 찾아왔습니다.
아, 9월이 독서의 계절이었어요?
독서의 달이었어요.
독서의 달이었어요?
아니, 기호 씨는 뭐 고3 스트레스도 없고 수능도 다 찍고 그랬다면서요.
진짜 어떻게 보냈어요, 고3?
아니, 네?
근데?
아, 저는 수능 제꼈죠.
고3. 수능 안 봤어요?
예.
왜요?
어차피 못 갈 거 포기했죠.
대학 그럼 안 갔었어요? 대학?
예, 안 가죠. 아, 못 가죠.
아, 그래요?
<laughs> 네.
아, 그럼 그렇게 얘기해요. 난 수능 안 봤어요.
바로 동네 책방입니다. 이곳에서 차도 마시고요, 독서 모임도 하고, 그리고 여러 가지 정보도 교류하는 작은 서점 같은 공간이래요.
아, 너 책 좋아하니? 이따 동네 책방에서 만날까? 이렇다는 거죠?
맞아요.
<laughs> 많은 분들이 이제 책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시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<laughs>
소영씨, 이 11월 달에 괴담 들어봤나요?
네. 괴담이요? 무슨 괴담이요?
11월 15일에 찾아온다고 합니다.
아, 무섭게 왜 그래요?
아, 오싹오싹. 바로 뭔지 아세요?
뭔데요?
바로 2019년 대학 수학 능력 시험입니다.
할인을 된다는 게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.
네, 이게 또 상품권처럼 쓸 수 있는 건데 소비자에게는 이득을,
네.
지역마다 특색 있는 정책을 홍보한다고 하더라고요.
다시.
흥부가 기가 막혀.
홍보한다고.
홍보? 홍보 아니야?
너 진짜 다시 갈래? 너 진짜 왜 이래?
홍보.
홍보, 홍보.
홍보를 흉보라 그러니까.
아, 나 지금 흥보인 줄 알았는데, 아, 홍보구나.
그 정체가 궁금한데 약간 질투 나게끔 뭔가 빨리 뭔가 딱 예, 빨리.
산이의 정체가 궁금해지셨나요?
질투가 별로 안 나서 못하는 거야.
<laughs> 지들은
질투가 왜 나요, 내가 질투가? 질투요?
그냥 그렇게 컨셉 한 번만 잡고 갈게. 컨셉 오늘 하루만 그런 컨셉으로 잡고 갈게.
처음부터 다시 가요?
제일 어렵다 오늘.
<laughs>
질투가 전혀 안 느껴지는데. 오늘은 기호 씨가 맛있는 거 혼자 다 드시고 오셨다면서요?
아니, 무슨 혼자 먹어요. 혼자 먹지 않았습니다. 이 베트남의 여신 미선이와 함께 먹었죠.
응? 미선이요? 아니, 미선이 대체 그 사람 누구예요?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누구냐고 미선이!
네가 여기 너무 잘해서 당황스러웠다.
미선이가 누구냐?
안 찍혔으면 몰랐는데.
싱숭한 거 아니야?
지금 없는 질투 다 끌어서 하고 있구만.
어디.
아, 진짜. 네, 매일매일 페스티벌 같은 하루를 보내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까요?
지역을 알면 이 뉴스그램.
세상이 보인다. 이 뉴스그램.
Bring that ass back like a boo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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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om. Bring that ass back like a boom, boom, boom.